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3연속 다 수익으로 만들어드렸던 솔라코인 이 조정에 들어가서 혹시 저 없이 혼자 매매하시다가 이 추격 매수에 물리신 분 계실까봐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물타서 결전의 날에 익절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급하게 가져왔습니다. 이 솔라코인 왜 절대로 손절하면 안 되는 코인인지 영상 뒷부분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우선 이번 주 솔라코인 실전 매매 내역으로 제 실력 먼저 보여드리고 영상 후반부에 솔라코인 관련 본격적인 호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불과 제가 4월 1일 이 토요일 영상에서 솔라코인 아직 820원일 때 이 솔라코인이 이 리플의 수혜주로서 이런 3차, 4차 슈팅에 나와줄 거라고, 이 솔라가 오르는 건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고, 이 가파른 상승세 속에서 이렇게 가끔씩 조정 구간 나와주면은 이건 오히려 기회라고 제가 3월 29일 지난주 솔라코인 413원일 때부터 정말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아이콘 같은 이 시총 낮고 아무 이유 없이 오르는 이 5천억 미만 친구들 추격 매수하셔서 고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정보 미리 입수해서 이 3차 슈팅이라도 이렇게 탑승하실 수 있게 계속해서 이렇게 같은 종목으로 계속해서 기회 드리면은 이 거저드리는 기회 이제는 좀 이분들처럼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한번 이런 수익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솔라 지금 제가 드리는 이 세 번의 슈팅으로 제가 계속해서 제공해드리는 이 정보의 중요성 잘 보여주는 예시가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제 영상 열심히 보시고 이렇게 따라와 주신 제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지난주 제 영상 보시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드리고 있는데요. 이 솔라코인 제가 매도 사인 아직 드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캡처본으로 어그로 끌지 않습니다. 다른 코인 유튜버들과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카톡방 움직임도 보여드리기 때문에 알아보시는 분들은 믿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솔라코인의 정확한 매도 시기 지금 또 조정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진입해도 되나 궁금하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계 코인 제가 전문가죠. 여러분들 지금 수익 내시기 위해서 가장 주목해야 하는 날은 바로 다음 주 수요일 4월 12일입니다. 여러분들 이날 행사가 많네요. 이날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도 있지만 이 홍콩 코인 시장 허브를 꿈꾸고 있는 이 홍콩에서 열리는 홍콩 시장 개방 이후 최대 행사인 홍콩 웹3 페스티벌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괜히 중국계 코인 전문가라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저 다음 주 이거 당연히 초청받고 참석합니다. 여러분들 이곳에 거래대금 상위 종목 임원진들 대거 참석 예정입니다. 뭐 온라인이긴 하지만 이 자오창펑에 참석 픽스가 나면서 다들 몰리기 시작한 건데, 이 시진핑과 자오창펑의 수혜주인 이 스팀, 네오, 솔라, 스택스 이런 종목들 홀더분들은 반드시 주목하셔야 하는 일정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음 주에 홍콩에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저는 컨퍼런스보다 사담으로 정보 얻기 전문가인 거. 제가 여기서 나오는 모든 정보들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공유해드릴 예정이고, 그 전에 이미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국내에서 선반영으로 이 중국계 관련 코인들 순환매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이 많은 코인들 매수 자리 아직 살아있을 때 중간에라도 올라타세요. 저 4월 12일까지 이 모든 코인들로 목표 누적 수익 100% 잡고 갈 겁니다. 오늘 제 영상 처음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정말 이렇게 정보를 놓치는 건 당첨된 복권을 줬는데 긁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건 제가 지난번 솔라나 컨퍼런스도 직접 참석해서 찍은 제 영상이고요. 지금 보시는 건 가상자산 컨퍼런스 때 제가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렇게 직접 가서 애프터 파티에도 참석해서 업계에서 사담으로만 들을 수 있는 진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저와 이 방구석에서 인터넷 서치해서 기사 캡처해서 사진으로 정보 제공하는 방구석 유튜버들과 이 홍콩까지 직접 참석하는 저희 정보력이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기분 나쁩니다. 자, 여러분들 이 4월 불장 초입 수익 지금까지 놓치셨다면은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내드릴 생각이고, 이 밀크 같은 경우는 수익 내드리는데 딱 3시간 걸렸습니다. 이러한 실시간 정보력이 현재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정보인데, 이 밀크처럼 당장 오늘 저녁 그리고 이 내일 오전 급등주는 혹시나 제 영상 너무 늦게 보셔서 내일 오전 거 못 먹는다 싶으셔도 밤늦게라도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는 그냥 소통방 링크 유튜브에 걸어놨었는데 불법 광고, 방이동 이런 불법 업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클린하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은 번거롭게 방법을 바꾼 거니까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 이 기차는 무릅쓰고 내일 오전 바로 이렇게 30% 이상 단타 수익 내보실 분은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급등주의 핵심은 옥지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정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내일 급등주 수익 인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